We're driving cars on the Mars tonight. We're passing up to the stars tonight. We wanna go, go.
자, 스탠바이. 스탠바이크. 자, 여기는 동대문입니다. 와, 역시 여기 그 동대문이 굉장히 복잡합니다. 네. 오늘 특별히 만나볼 분은 바로 커스텀 시트 장인이 되겠습니다. 스탠바이크에서 아마 처음으로 바이크계에 계시는 분일 거예요. 커스텀 시트. 일단 여기다가 주차를 하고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예약은 필수고요. 사전 예약을 했기 때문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라. 안녕하세요. <laughs> 커스텀 시트 대표님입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빼뱀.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오늘 서서 토크를 잠깐 한번 해볼 건데, 예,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clears throat> 저는 그 motorcycle 씬에서 목이 좀 나갔네요.
아, <laughs> 긴장하신 건 아니죠?
<clears throat> motorcycle 씬에서 이제 안장 일을 하고 있는 김성원이라고 합니다.
네, 김성원님, 아, 반갑습니다. 저희는 시트라고 했었는데 안장이 좀 더 한국 정식 명칭이라 그런가요?
시트보다는 그냥 시트는 또 포괄하는 의미가 좀 많아서 뭐 붙이는 시트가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저는 안장이라고 편하게 말합니다.
네. 아, 그러네요. 아, 좀 더 뭔가 한국적이고 너무 좋네요. 아, 저거 뭐예요?
요거 이제 헬멧 살균 소독기입니다. 손님들 오시면은 이렇게 소독 좀 하고 건조 좀 해드리고 세나가트 충전도 해드리고.
아, 네. 아, 너무 좋습니다. 여기 공간은 어떤 공간인지 잠깐 소개 좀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일단 여기 매장 1층은 이제 간단한 상담도 좀 도와드리고 제 매장에 이제 제 바이크들 비치를 해놓고, 그다음에 이제 저녁에 지인들이나 이렇게 오시면 이렇게 다이닝 룸으로 쓰는 그런 개인적인 공간스럽게 만들어 놨습니다.
네. 네. 아, 와, 진짜 여기서 진짜 이렇게 티타임하고 커피 마시고 술 드시면 너무 분위기 좋겠네요.
좋죠.
네.
예. <laughs>
와, 이것들은 판매용이에요? 개인 소장용이세요?
소장용입니다.
와, 아, 그러면 한번 위층을 한번 둘러볼까요?
네, 가보시죠. 네.
가시죠. Let's get it. 와, 와, 이거 장난 아니네.
실내와 그냥 들어오셔도 돼요.
와, 그래요?
예. 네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야,
여기 이제 현장이죠.
예, 아, 여기 현장도 너무 깔끔한데요? 와, 진짜 예쁘다, 근데. 아, 저 실들 너무 예뻐. 와, 부부가 같이.
네.
와, 최고야.
이쪽에 이제 여기 원단 있는 데고,
아, 와, 아, 이런 또 로고가, 와, 안쪽에는 또 요렇게 돼 있구나.
야, 역시 일하는 공간이 제일 멋있는 것 같아요. 누구나 진짜 자기 일하는, 우리 사무실 말고 다른 분들 일하시는 곳은 다 멋있는 것 같아요. 아,
저희가 이제 가 패턴 내고 정 패턴 이렇게 다 작업해서 이제 뭐 여러 이제 결과물들을 만들어내죠.
네. 너무 좋다. 오늘이 역대 스탠바이크 지금 하시는 분들 중에 가장 볼거리가 가장 많은 곳인 것 같아요. 지금 솔직히 지금 빨리 내려가서 <laughs> 밑에 다른 것도 보고 싶어가지고 지금 여기는 또 일하시는 곳이니까 또 잠깐만 보고. 예. 와, 중간중간에 스티커도 그렇고. 아, 그럼 또 내려가서 한번 이제 볼까요?
그러시죠.
여기 또 일하는 공간. 아, 감사합니다.
여보도 내려와.
같이 하실래요? 아, 같이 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은데? 괜찮으시면은, 부담 없으시면은.
구석에 서 있어. 손 들고 서 있어.
<laughs> 아, 너무. 혹시 제 채널 보셨다고 했잖아요.
네. <laughs>
스탠바이. 아, 완벽하십니다. 완벽하게 숙지하셨네요. 자, 지금 정식으로 한 번 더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커스텀 시트를 하고 있는 김성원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도.
네.
저는 와이프인 이주하입니다.
너무 아름다운 그림이지 않습니까? <laughs> 부부가 앉아서 바이크계에, 아, 이게 엄청난 일을 하고 계시는 두 분, 예, 아마 모든 분들의 이제 드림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또 그 바이크 시트를 하시는데 원래 뭐 전공이나 이런 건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뭐 대학교 전공은 원래 컴퓨터 쪽 전공을 했는데 이거를 내가 정말 남들보다 더 잘할 수 있을까?
네.
뭐 이런 생각을 했어요. 내가 이렇게 컴퓨터를 열심히 해서 기존에 있는 기성 있는 사람들을 이겨낼 수는 없을 것 같고 자신감이 좀 없었거든요.
네. 네.
제가 좋아하는 분야에서 제가 좀 잘할 수 있는 두각을 보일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중에 이제 motorcycle에 관심이 좀 생기면서 이 시트를 한번 좀 눈여겨봤어요.
네.
다들 바이크들 잘 꾸미시고 하는데 시트는 유낙 제 승에 안 차더라고요. 그러면 한번 제가 만들어 봐야겠다. 그때부터 이제 DIY 하는 수준으로 만들어서 쭉 운영을 해오다가 이제 조그맣게 점포를 차렸었죠. 계속 이제 만들어내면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실력을 쌓아서 여태까지 왔죠. 20년 됐습니다.
20년.
네.
야, 20년 차 시트 장인이셨구나.
네, 맞습니다.
와, 그러면 거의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1세대 아니세요, 그러면?
시트 쪽으로는 1세대가 맞습니다.
네.
네.
그 와이프분이랑 연애를 어느 정도 하신?
한 6년
6년 정도.
6년.
정도?
네.
네.
그럼 처음 만났을 때는 시트를 하고 있었을 때 그때 어떤 분으로 이렇게 소개를 받으신 거예요?
네. 네.
뭐 오토바이 쪽 이렇게 좀 인식이 좀 좋지 않았을 텐데.
그쵸. 저 오토바이 별로 안 좋아했어가지고 타는 사람도 별로 싫어했었어요.
네네.
근데 또 시트를 만든다는 게 너무 생소해서 시트는 원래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 네네.
근데 와서 하는 거를 이렇게 보고 하니까 아, 정말 중요한 분야구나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제일 또 잘한다고 주위에서 <laughs> 엄청 얘기들을 많이 들어서, 예, 그래서 조금 자랑스럽고 뿌듯하더라고요.
아, 그렇게 직접. 네네.
<laughs>
아, 누가 이렇게 얘기해 준 게 아니라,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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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보다 잘하시는 분은 많습니다. <laughs> 아주 많습니다.
<laughs> 그때 또 어필을 또 해야 되니 또. 좀 처음에 자신을 소개할 때 당당하신 편이셨나요? 아니면 좀 뭔가 당당하게.
전 당당하게 얘기했습니다. 네.
좀 이거 많이 배우셔야 된대요. 여러분들. 결혼 전이면 이게 당당하게 자기를 좀 나 바이크 탄다 먼저 소개하고 싫으면 만나지 마라. 이 정도 해야 돼. 이 정도 해야 돼.
바밍 아웃.
아, 예, 그럼요. 바밍아웃 먼저 하면 그 다음부터 이제 어필이 좀 될 것 같으니까.
이게 일을 하다 보면은 아주 예전에 제가 했던 게 다시 들어오는 경우가 있어요. 의뢰가 들어오는. 제가 했다고 말씀을 못 드리겠더라고요. <laughs>
<laughs> 야, 와, 그거 되게 신기하네요. 다른 손님 해줬는데 그분 어디서 중고중고 사서 바꿔주세요 했는데 내 거였어.
네, 다시 오는 경우가 있어요. 네.
와. 처음에 지금 바이크 타세요 혹시?
네, 타고 있어요.
역시 굉장히, 아, 이런 부부, 아, 솔직히 약간 사기 부부 같아요. 약간 이런 부부, 다른 분들 자극이 됐으면 좋겠지만 더 자괴감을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어떤 기종 타고 계세요?
저요 지금 이지맥스 타고 있어요.
이지맥스.
스쿠터로. 네.
야, 그럼 처음에는 사주신 거예요? 아니면은?
예, 신차로 박스 내려줬습니다.
와, 박스 내려주는 거. 가장 멋있는 남편, 박스 내려주는 남편. 네. <laughs> 박스 내려주는 와이프는 종종 있어요. 그래도 신랑에게. 근데 이제 신랑이 이제 와이프에게 박스 내려주는, 아, 너무 부럽네요.
저도 똑같이 하고 싶은 거예요. 이 같이 취미로 공유를 하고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와. 네.
그래서 예전에 한번 이제 몰래 학원을 끊어서 거기 가서 이종소형을 <laughs> 또 따오고, 예.
네. 와. 와. 아, 진짜 성공한 인생을 사셨네요, 사장님. 아, 이건 성공한, 와, 진짜 엄청난 와이프분. 와, 그래. 그래서 몰래 해서.
예. 했는데 이제 또 되게 좋아해가지고 그 항상 오토바이를 이제 본인이 사줘요.
네.
예, 항상 이제 못 타고 싶어 하고서 계속 막 밤새도록 이거를 검색을 해가지고 이제 맞을 만한 거를 이제 서치를 해서 지금도 되게 많이 바뀐 거거든요.
와.
예, 근데 매뉴얼을 처음에 타다가 제가 이제 꿍을 좀 하는 편이라서 좀 위험하기도 하고 해서 제가 이제 아예 좀 같이 즐겁게 타기 위해서 이제 스쿠터가 조금 제어하기 좋겠다라고 해서 스쿠터로 아예 바꾸긴 했거든요.
네네네. 와, 진짜 이거는 진짜 너무 설레는 로맨스 아니에요, 로맨스? 지금. 아, 진짜 이거는 세상 어떤 사랑 이야기보다도 너무, 너무 사랑스러운 얘기네요. 신랑 모르게 몰래 이종소형을 따라갔어요. 이거는 진짜 자기 머리를 깎아서 돈을 마련한 것과 같은 그런 논리 아닌가요, 이거 진짜? 아, 그때 알게 됐을 때 어떠셨어요, 진짜?
당신에게 어울리는 여자가 되기 위해서는 이런 게 필요할 것 같았어 라고 딱 보여주더라고요.
심쿵이다, 진짜.
아, 진짜 오늘은 제가 뭔가 토크보다는 약간 그 상담받으러 온 느낌이라서, 상담이라고 뭔가 되게 낭만적인 두 분의 약간 그 부부를 모시고 여러분에게 약간 토크쇼하는 느낌이라서 이게 내가 분위기 못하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나 이렇게 잘 좀 해주세요. <laughs> 스탠바이크를 보셨죠?
네.
스탠바이크를 보셨을 때 좀 어떤 게 좀 가장 매력적이고 참여를 이렇게 흔쾌히 오케이를 해주셨던 포인트가 있다라고 한다면?
한번 그 말씀을 주시고 나서 한번 영상들을 봤어요.
네. 네.
근데 영상도 영상이고 그 다음에 이제 사진 찍으시는 것도 보고 하니까 와, 제가 이런 데까지 나와도 되나 싶을 정도로 퀄리티가 너무 좋으셔가지고 야, 이거는 뭔가 이제 바이크를 타는 사람 입장에서 욕심이 나겠다. 그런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기회도 많지 않고 영상을 담을 기회도 많지 않고 또 이제 유튜브 같은데 이제 자신이 그런 영상들이 올라오면은 이게 보면 재밌잖아요. 네.
네네네네.
예, 박제도 되니까 좀 문제도 있긴 한데.
그렇죠.
<laughs> 예.
문제가 될 수도 있지만.
뭐 아무튼 그런 영상을 남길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이렇게 주셔가지고 저희로서는 더 영광이죠.
앞으로의 방향성에 대해서 또 이제 커스텀 시트가 앞으로 해나갈 방향성에 대해서 좀 많은 분들에게.
뭐 큰 거 있겠습니까? 그냥 열심히 하고 맡겨주시는 이제 어떻게 어떻게 이제 세심하게 이제 어떻게 해주세요 이런 분들도 많지만 이제 뭐 사실 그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코로나 시기에 이제 대면 상담 같은 걸 못 해드려 가지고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좀 뭐 포기하셨거나 뭐 이제 아니면은 피드가 잘 서로 이제 안 돼서 이게 이제 원하시는 방향과 좀 달라질 수 있는 경우들이 있었는데 이제는 이제 그런 게 없으니까 편하게 이제 연락 주시고 오셔서 제가 이제 최대한 더 잘 만들어 드리고 그리고 저도 이제 계속 공부를 하고 있거든요.
네네네네네. 네네네. 네네.
이제 제 모토가 그런 거예요. 어제보다 오늘 더 잘해야 됩니다. 무조건.
네.
그래서 이제 한 달 전에 만든 게 저는 이제 그 한 달 뒤에는 되게 별로처럼 보여야 돼요. 그 정도로 좀 약간 강박이 좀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좀 죄송스러운 말씀드리지만 좀 이게 빨리빨리 안 되는 경우는 있어요.
네네. 네네네네.
이제 순서대로 해드린다고 하는데 이제 빨리 좀 타시게 해드리고 싶은데 이게 본의 아니게 좀 막 말씀드렸던 기한보다 좀 더 걸리는 경우들이 있어서 그런 부분들이 항상 좀 죄송스럽죠.
네네네네. 원래 에르메스도 가방이 자주 안 나오더라고요. 네. 네. 다들 그래도 기다리잖아요.
아, 그럼 좀 기다리십시오. <laughs>
<laughs> 네, 시트계 에르메스. 네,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혹시 또 하실 말씀 있으면 마지막으로.
네.
일단은 신랑하고 같이 이제 뭔가 취미를 공유를 한다는 거는 이제 요새는 이제 따로따로 이렇게 해서 같이 살아도 같이 사는 것 같지 않은 느낌이 좀 있잖아요.
네네네네.
근데 뭐 나가려고 하면 이 사람한테도 좋은 라이더 친구가 될 수 있고 나가고 싶은데 나갈 사람이 없으면 또 그렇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그런 식으로도 이렇게 같이 항상 있을 수 있으니까 저희는 일할 때도 같이 있지만 놀 때도 같이 있고 그래가지고 마냥 이제 뭐 오토바이가 뭐 그 안 좋거나 위험하다거나 이렇게 생각은 아예 안 했으면 좋겠어요.
네네. 네네.
다 요새는 다 안전하게 타기도 하고 저도 되게 무서워했는데 엄청 무서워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는 싫다. 뒤에 타는 것도 솔직히 너무 무서웠어요.
네네.
근데 지금 제가 타보니까 그래도 스트레스도 조금 풀리고 그리고 옆에서 계속 지켜주기도 하니까 이렇게 안심하고 잘 탈 수 있겠더라고요. 쭉 저는 나이 들어서까지 같이 잘 타고 싶어요. 네. <laughs>
자, 이제 저희가 토크를 좀 많이 했는데, 그래서 나가서 여기서 한번 둘러보면서 Let's get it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탠바이! 좀 어떠셨나요?
너무 좋은 경험이었고 뒤에 좋은 사진 남겨주셔서 정말 좋은 추억 감사합니다.
아직 편집을 안 했는데 어떻게 좋은 사진이라고 벌써.
뭐 대충 나오죠 뭐. 가격 나오죠 뭐.
좀 너무 횡설수설해가지고 어떻게 나올지 정말 조금 민망할 것 같기도 하고 그래도 너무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네.
북악스카이웨이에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탠바이!
컷!